종교개혁주간을 맞아 명성교회 세습 사태를 통해 교회개혁 과제를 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로 명성교회 사태에서 드러난 교회의 병폐를 살펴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정기총회에서 진행할 예정이었던 연회 감독 이취임식이 열리지 못했습니다. 성추행 의혹을 받고 있는 전준구 서울 남연회 감독 당선자의 인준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컸기 때문입니다. 남북평화 문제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북한의 신앙 박해를 피해서 내려온 교인들이 세운 영락교회 김운성 목사를 만나 남북통일 시대를 향한 교회의 사역과 비전, 목회 비전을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제33회 총회가 이틀간의 일정을 마치고 오늘 폐회했는데요. 그런데 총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연회감독 이취임식을 진행하지 못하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성추행 의혹을 받고 있는 전준구 서울남연회 감독 당선자의 인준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상당했기 때문입니다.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
이번 감리교 총회에선 지난 2년 동안 수고한 연회 감독들의 이임식과 새로 선출된 연회 감독들의 취임식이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감독 이취임식은 예정대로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서울 남연회 감독 당선자인 전준구 목사를 둘러싼 성추행 의혹 논란 때문입니다. 감리교 여교역자회와 여선교회 전국연합회 등은 과거 성추행 혐의로 소송에 휘말렸던 전준구 목사가 비록 사회법에선 처벌을 받지 않았지만 무흠하지도 않다면서 감독 취임식 순서에서 제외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감독은 영적 지도자로서 모든 성예전을 집행해야 됩니다. 성만찬도 해야 되죠. 은퇴 찬화식도 가져야 되고요. 여성도 그렇고 남성도 그렇고 안수리를 해야 됩니다. 저는 여성으로서 우리 후배 여성이 성추행한 감독이 안수한다는 걸 볼 수가 없어요. 너무나 비통해서.
특히 전준구 목사가 선거법을 위반했다는 고발장도 접수돼 전 목사 거취 문제를 놓고 총회 재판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재판 과정을 통해서 또 성실하게 소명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리와 장정에 따라 진행되는 교회 재판 결과에 대해서 온전하게 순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목사의 입장 표명에도 불구하고 전 목사의 감독 취임을 인정할 수 없다는 목소리가 상당하자 회의를 진행하던 감독회장은 정회를 선언하고 감독 당선자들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현직 감독들은 물론 감독 당선자들도 감독 이취임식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선자의 취임을 반대하며 취임식에 참석한 경우 현직 감독들은 이취임식에 참석하지 않기를 천명합니다. 2018년 10월 31일 이임 감독 일동입니다.
감리교는 2년 동안 수고한 감독들이 총회 회원들에게 인사하는 것으로 이임식을 대체했으며 향후 총회 실행부위원회를 통해 사안을 매듭짓기로 하고 총회를 마쳤습니다. 한편 감리교는 이번 총회에서 일제시대 행했던 신사참배를 참회하고 새로운 신앙 공동체로 거듭날 것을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이번 한 주 한국교회는 종교개혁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계속되고 있는 명성교회 세습 사태 속에서 한국교회에 남긴 시사점은 무엇인지 세 차례에 걸쳐 살펴보려 합니다. 오늘은 먼저 명성교회에서 드러난 교회 병폐를 되짚어봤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지난해 11월 전격적으로 세습을 단행하면서 교계 안팎의 비난을 받고 있는 명성교회는 여전히 김하나 목사 체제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명성교회는 목회 세습뿐 아니라 많은 한국교회가 안고 있는 고질적 병폐도 드러냈습니다. 불투명한 재정관리, 정치인들과의 인맥 과시, 카리스마를 내세운 목회자 우상화 등 세습에 반대하는 명성교회 교인들은 명성교회의 문제가 세습만은 아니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폐쇄적인 의사결정 구조, 불투명한 재정, 맹신적인 성향의 교인들, 과도한 교회 활동, 목사에 대한 과잉 충성, 우상화에 가까운 행태들까지 이런 것들이 모여 지금의 이 사태를 만든 것입니다.
세습 외에 가장 큰 논란거리는 세습 사태를 통해 재조명된 비자금 800억 원과 부동산입니다. 지난 2015년 법원은 이 돈의 성격을 비자금으로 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교인들에게 제대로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이월금이라고 주장해도 신뢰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여기에 더해 교회가 재정을 남겨 축제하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가에 대한 질문도 한국교회에 던집니다.
교회 경제는 쓰는 것만큼 들어오는 거죠. 들어온 것 중에 일부를 쓰고 들어온 것 중에 일부를 쓰고 모아놓는 개념은 아닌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쓸 일이 있으면 쓰면은 채워주는 거죠. 근데 그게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라면.
세습 반대 운동연대 방인성 목사는 교회 재정관리와 집행에 있어서 투명성이 담보될 때 교회의 공공성도 확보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이웃교회, 이웃사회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지 생각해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부를 많이 갖게 되고 이렇게 땅을 많이 갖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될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그 사회의 관계에 단절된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내가 땅을 많이 사면 땅을 뺏기는 사람이 있어요. 땅은 한정돼 있는 거예요.
방인성 목사는 장기화되고 있는 명성교회 세습 사태 밑바탕에는 부와 성공을 쫓는 번영 신학의 뿌리가 깔려 있다면서 왜곡된 신학관을 되짚는 계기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명성교회 세습을 반대해온 교회 세습 반대 운동연대가 어제 실시된 예장통합총회 서울 동남노회와 관련 논평을 내고 명성교회 세습이 정의롭게 치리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교회 세습 반대 운동연대는 김수원 목사의 노회장직 승계는 본래 절차를 바로잡은 결의였다며 서울 동남노회는 노회장과 부노회장을 중심으로 노회 질서를 회복하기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또 김수원 목사의 노회장직 승계 거부는 물론 총회 결정조차 받지 않겠다는 명성교회 측 노회원들의 행보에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며 노회가 명성교회에 대한 적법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영락교회는 북한의 신앙 박해를 피해 내려온 성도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그런 만큼 남북 통일 문제에 큰 관심을 가져왔는데요. 이 교회 6대 담임 목사로 지난 3월 부임한 김운성 목사를 만나 남북 통일 시대를 향한 교회 사역과 비전, 그리고 목회 비전을 들어봤습니다. 주혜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취임하신 지 이제 8개월 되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 정책당회 가지셨는데요.
네네.
정책당회는 그 교회가 내년에 어떻게 사역을 할 것인지 논의하는 자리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사역 계획을 세우셨을까요?
그렇죠. 내년 표어가 생명을 낳아 기르는 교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낳는 거는 이제 복음을 전도하는 차원이고, 그다음에 기르는 것은 이제 전도된 사람들을 영적으로 성숙시키는 차원이죠. 교회가 생명력을 가지려면은 생명을 낳아서 기르는 차원이 없으면 그건 교회가 아니죠, 그죠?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복음을 주시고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게 전도를 통해서 생명을 낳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키워나가는 거니까. 그래서 내년도 표어가 그렇습니다.
네, 영락교회는 1945년도에 그 북한의 공산주의의 신앙 박해를 피해서 내려오신 성도님들이 개척한 교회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제 남북 통일 문제에 관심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를 위한 사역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사역들을 해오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 목사님께서, 한경직 목사님께서 45년도에 벌써, 아직 전쟁 나기 5년 전 아닙니까? 50년도에 전쟁이 났는데 벌써 북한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예견하셨고 일찍 내려오셔서 베다니 전도교회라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요 근처가 영락정이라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교회 이름을 영락교회로 개명을 한 거죠. 그래서 북한 선교를 위해서 많은 사역을 했죠. 예를 들면 우리 교인들에게 북한을 위해서 선교적인 관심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거를 훈련을 엄청나게 많이 시켰습니다. 지금은 북한 그걸 가슴에 품고 복음통일학교라는 이름으로 하고 있는데 한 2,500명이 훈련을 받았습니다. 말하자면 성도들이 그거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의식화가 돼 있는 거죠. 여기 탈북민들이 모여서 드리는 주일 예배가 따로 있고 거기 교회 학교도 따로 있고 북한의 뭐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한 물질적인 뭐 빵을 전달해주고 하는 사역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또 언급하기 좀 곤란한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한 다양성을 가지고 되고 있는 중이죠.
네, 조금 전에 목사님 말씀하실 때 이렇게 방송에서 밝히기 어려운 여러 사역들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아마 민간 지원이 아닌가 이제 제가 짐작을 하는데요.
네네. 네네.
지금 남북 관계가 좋아지는 방향으로 급변하면서 혹시 그게 좀 잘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갖게 되는데 어떻게 피부로 느끼시기엔 어떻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 걸 보면 다 그게 나타나는데 잘 돼서 비핵화도 되고 교류도 더 활발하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복음을 통한 통일도 되게 해주세요.
예.
그런 기대감이 서린 기도를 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인위적으로 되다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돼야 되는데 이게 잘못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도 동시에 기도 속에서 나타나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겉으로 정치적이나 군사적인 옵션들은 많이 얘기되고 있지만 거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빵을 주고 하는 실질적인 거래, 도움의 손길은 더 엄격한 통제하에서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히려 겉으로는 살벌할 때 밑바닥에서는 어디다 빵을 주면 누가 그걸 받아서 먹었다고 하는 게 확인이 되기도 하고 고아들이 뭐 먹었다 이런 게 확인되고 영수증도 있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런 게 더 어려워지는, 그래서 우려 섞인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죠.
네. 앞으로 영락교회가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잘 하도록 해야 되겠죠.
네, 기대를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네. 목사님께서도 이제 앞으로 영락교회에서 한 10년 정도 계시게 되나요?
이제 9년 남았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네.
네.
그 동안에 아, 이런 목회자로 남고 싶다 하는 모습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한 목사님께서 당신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장로님 한 분이 상당히 유명한 양복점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은퇴하셨는데 그 목사님께서 그렇게 거절하는데도 막 억지로 억지로 해가지고 양복을 한 벌 맞춰드리면 그걸 두 번 입는 걸 보질 못했다고 그래요. 최고 좋은 걸로 맞춰드리면 벌써 누구 준 거예요.
네네네. 네, 네.
누굴 줬어요. 그런 걸 기초로 해가지고 영락교회가 깨끗한 어떤 교회 모델이 될 수 있고, 또 그동안에 이제 한 목사님이 우리한테 남겨준 신앙유산을 오늘에 맞게 좀 재해석하면서 또 오늘 이 시대 영락교회에 필요한, 그래서 조금 적극적인 교계나 사회 기여를 하는 교회가 더 됐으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쭉 듣다 보니까요. 영락교회와 또 목사님이 함께 이뤄갈 그 앞으로의 사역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이게 이제
목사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청주지방회가 찾게 되고 회복되리라는 주제로 연합 부흥성회를 열었습니다. 예장합동 경청노회 남전도회 연합회는 필리핀 마닐라 지역 교회 설립을 위한 전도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청주지방회가 찾게 되고 회복되리라는 주제로 연합 부흥성회를 열었습니다. 남양주 세계로교회 김명호 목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늘 감사하며 잊어버린 예수님을 다시 찾자고 말했습니다. 예장합동 경청노회 남전도회 연합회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는 주제로 전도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월드미션 커뮤니티 대표 이용남 선교사가 강사로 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조선 땅을 밟은 루비 켄드릭, 마두원 선교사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 집회를 통하여 세계 선교 영역이 더욱더 확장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단법인 21세기 포럼이 PD수첩을 통해 본 한국 기독교의 치부와 반성이라는 주제로 정례 포럼을 개최했고, 한국기독교 목양회는 창립 49주년 목회 신학 세미나를 열고 영성적 기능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재단법인 21세기 포럼이 제45차 정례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강사로 나선 연세대학교 교목실장 정종훈 교수는 교회 세습 등의 문제로 교회와 기독교인들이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다며 교회가 개혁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기독교목양회가 창립 49주년 목회 신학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연동교회 이성희 목사가 강사로 나서 포스트 모던 시대의 영성과 한국교회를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영성을 가지고 우리 사회를 감동하고 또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게 될 때에 우리 교회가 영원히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귀한 기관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겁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영성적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장통합 제주와 전북, 여수노회는 각각 정기노회를 열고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예장통합 제주노회가 149회 정기노회를 열고 신임 노회장에 노형중앙교회 박영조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박영조 신임 노회장은 제주노회를 잘 섬기고 제주 복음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장통합 전남노회도 130회 1차 정기회를 열고 신임 노회장에 광주서석교회 정종채 장로를 선출했습니다. 신임 노회장 정종채 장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임원들과 함께 겸손과 사랑으로 섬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제46회 예장통합 여수노회 가을 정기노회가 열렸습니다. 여수 광성교회 김인호 목사가 노회장으로 추대됐고 목사 부노회장에 여천교회 정훈 목사, 장로 부노회장에 여천제일교회 김도수 장로가 각각 선출됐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3도에서 8도, 낮 최고 기온은 13도에서 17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